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차량은 SM5 신형 LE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2010년 11월 등록이고요. 사고는 판금, 운전석 휀다 단순 판금 있고요. 사고도 무사고 처리이고요. 주행거리 약 17만 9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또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여러 가지 정비를 해놓으셨는데요. 미션 오일 교환해놨고요. 엔진 오일 교환해놨고요. 브레이크 패드 교환해놨고, 브레이크 오일 교환해놨고, 제네레다 이따 보일 건데 제네레다 교환했고요. 스타트 모터 교환해놨고, 냉각수 교환, 점화 플러그까지 다 경정비를 봐드렸는데 해드릴 부분이 두 군데 정도는 있어요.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무사고 판정받았다고 다시 한번 요거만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교환도 아니고 판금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랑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쪽에 사고가 없어서 그런지 요 백태가 좀 끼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래쪽보다는 위쪽이 백태가 좀 많이 꼈죠. 요거만 봐도 사고 전면 부분에 사고가 없었다고 가늠해 볼 수 있고요. 요 부분 그냥 나갈 수는 없으니까 요거 백태 싹 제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역시 흰색이 아니고요. 진주 펄이에요. 아이보리색이죠. 깨끗하고요. 후드 역시 깨끗하고요. 라지에이터 그릴에 크롬에 물때 깨 있는 거 없습니다. 덕트 깨져 있는 거 없고요. 하단 부분 역시 짱짱하고요. 그리고 안개등 깨끗합니다. 반대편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무사고가 말해주듯이 백태는 좀 꼈습니다. 요거 싹 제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제거해서 여러분 품에 우리 구독자님에 한해서는 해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꽤 괜찮게 남아있어서 타이어 좀 자랑을 좀 해볼까 해가지고 요 정도 트레드 남아있으면 타이어 한 80% 정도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은 살짝 살짝 스크래치 좀 있는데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으면 상황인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one take로 볼게요. 크게 붓터치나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건 없고요. 잠깐 잠깐 예, 이런 부분에 문 열면서 닫으면서 이 부분에 살짝 살짝 약간 페인트가 튀었다고 생각해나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썬팅도 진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따로 들어가서 썬팅 같은 거 안 하셔도 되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린 시트는 삼성차는 시트 진심인 것 같아요. 시트 터져 있거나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그리고 뒷바퀴 트레드도 마찬가지로 80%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될 거고, 휠 컨디션은 타이어보다는 휠이 좀 더 튀어나와서 그런지 경계석 같은 곳에 살짝살짝 긁혀서 그런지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주유구 쪽도 역시 깨끗합니다. 자, 뒤쪽 테일 램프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깨끗하고요. 후방염 센서 하나, 둘, 셋, 넷 후방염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액체나 뭐 그런 게 흘리는 거 없고요. 소리 브러쉬가 두 개가 있네요. 삼각대 따로 들어가 있고요. 차키나 이런 공구들이 다 제 위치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스페어 타이어도 있으니까요. 만에 하나 쓰시는 일 있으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도 오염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자, 조수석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뒤쪽 깨끗한데 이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검정색이라서 크게 티나진 않네요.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괜찮게 남아있고요. 자, one take로 볼까요? 쭉 크게 눈에 띄는 건 없고요. 이 부분에 살짝 문콕 정도가 있네요. 이 부분 살짝 부탁드리겠고요. 이 부분도 살짝 문콕 정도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타이어 트레드 펴먹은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이 차는 일단 리프트 띄워서 보여드릴 거지만 일단 어떤 걸 또 해드려야 될 건지 또 그냥 하나만 아니고 일단 엔진 오일이랑 그런 각종 소모품도 다 교환되어 있는데, 헤드램프 100대 껴 있는 거랑 그리고 lower arm이 좀 좋지 않대요. 우리 lower arm이 어떤 부분이 안 좋은 건지, 예, 그 부분 있다가 리프트 띄워서, 예, 노가다이라고 그러죠? 우리 소위 말하면 좀 얘기 좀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lower arm인데 로가다이가 좀 안 좋다고, 자, 성능장에서 이거는 좀 교환해서 팔아야 되지 않냐라는 지적을 받았으니까 어떤 부분이 안 좋은지를 한번 이따가 리프트 띄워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스페이스 확인하고, 자, 그래서 계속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뒷좌석에 사용감이나 이런 거는 별로 없고요. 시트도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준중형차라서 그런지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LE라는 옵션이라서 전동 시트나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파킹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따로 수납 같은 거 하시고 컵홀더 있고요. 우드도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5인승으로 쓰실 때는 올려서 여기 가운데도 앉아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층고는 이 정도까지 높고요. 앞뒤 간격 이 정도 높습니다. 충분히 앞뒤 간격 넓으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앞좌석에 가서 버튼 시동으로 시동도 켜보고 어떤 부분을 또 제가 해드릴 부분인지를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부부터 확인할게요. ECM 룸미러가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이 있고요. 여기 하이패스만 끼시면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적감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신기한 게 하이패스를 여기다 또 하나 더 달아놨어요. 하이패스가 있는데 여기 될 것 같은데 전차주분께서 여기다 왜 달아놨는지 모르겠지만 하이패스가 달리 두 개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자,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D 해놨고요.
R 해놨습니다. P 해놨고요. 예, 미션 쿵쿵 치거나 그런 건 없고요. 미션 기어 변속될 때 살짝 약간씩 흔들림은 있는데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파킹이 들어가 있죠. 쉬 빠지고 오토 파킹. 예, 시동 끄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놨다가 시동을 꺼면잖아요. 쉬 잡혀요. 이렇게. 자, DIS 이게 사제로 들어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요거 싸제인데 정품이 아니고 싸제인데 할 필요가 없고요. 근데 후방 카메라는 작동이 잘 돼요. 후방 카메라, 예, 작동 잘 되는데, 그리고 후방 카메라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DIS는 얘는 고장 났대요. 보시니까 요거는 상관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싸제로 들어갔었는데 거기 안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많이 쓰는 버튼 있잖아요. 풍량 조절하는 것들. 이 친구들은 많이 눌러서 그런지 요건 삼성차의 고질병이에요. 요거는 요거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USB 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AUX 단자 있고요. 다운받으셔가지고 여기 꽂아가지고 음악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PM이 1000m 떨어졌으니까요. 여기 저기 한 3000까지만 올려볼까요? 오, 한 번 훅 올라가네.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천천히 한번 다시 올라가볼게요. 올라갈 때 이음면에 잡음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느껴보세요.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자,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바깥에 가서 엔진룸 해서 엔진음 어떤 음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0년식 SM5 신형 LE 모델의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엔진음부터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정숙하고요. 지금 실내라는 걸 유념해서 듣고요. 후드를 내렸을 때 이 정도 정숙해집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로 정숙하니까요. 자, 자세한 점검을 위해서 일단은 시동을 한번 끄겠습니다. 자, 일단은 배터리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배터리, 예, 초록불빛 돌죠? 깨끗하고요. 다 교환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전차주분께서 해놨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양만 여기까지 충분하죠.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해놨다고 합니다. 전차주분께서. 제너레이터 발전기죠. 깨끗하죠. 예, 발전기 교환해놨습니다. 스타트 모터도 바꿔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그리고 냉각수도 바꿔놨다고 하니까요. 다 플러싱 해놨고 했고요. 깨끗합니다. 양도 충분하고요. 여기 관리되어 있고 또 김준호가 또 해드릴 것, 오일 여기 오래 좀 갈변돼 있으면 안 좋은 건데 전혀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엔진 오일도 깨끗할 겁니다. 손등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엔진 오일 깨끗하고요, 여러분들 보시고요. 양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양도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요. Full, full, low, full인데요. 풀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엔진 오일도 양 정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런 부분 보면은 다 새 거잖아요. 이런 부분 다 갈아놨어요. 발전기도 마찬가지로 제나로 갈아놨다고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리되어 있는 차를 사시는 게 나을 거라 생각되니까 여러분들 이 차에 관심이 있으면 또 하고요. 또 제가 해드린다는 것들 있잖아요. 반드시 해드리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리프트 띄워서 하부 점검하고 도로주행하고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죠. 지금부터 2010년식 SM5 신형 LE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 배기 말통이라고 하죠. 터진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쇼바가 터져 있으면 쇼바액이 흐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쇼바액 터진 거 없고요, 여러분들. 쇼바액 터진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반대편 마찬가지로 쇼바가 터져 있으면 쇼바액이 흐르는데 전혀 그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자, 양옆으로는 undercoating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버가 쳐져 있고요. 방열판 역시 깨끗하네요. 중통도 깨끗하고요. 자, 오일팬은 작업에 한번 들어가 있네요. 오일팬 작업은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맙게 되어 있고, 미션도 마찬가지고 미션 쪽에 최저점이 여기니까 흐름이 이쪽 맺힐 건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자, 타이어 tread 꽤 괜찮게 남아있다고 했었죠. 타이어 tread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활대링크 깨끗하고요. 요게 lower arm이 좀 좋지가 않대요. 지금 여러분들 요 lower arm이 좀 좋지가 않다고 성장에서 주행 터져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터져 있거나 그런 건 없는데 lower arm이 좋지가 않다. 성장 주인께서 말씀했고요. 등속 조인트 붙어 손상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보면 등속 조인트 또 하나 있죠. 안쪽 등속 조인트인데요. 타르만 묻어나오죠, 여러분들. 타르만 묻어나오고요. 만약에 등속 조인트가 붙어 손상되어 있다면 안쪽 등속 조인트가 아니든 바깥쪽 등속 조인트는 구리스가 사방 팔방 다 튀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던져볼게요. 예, 깨끗하죠? 연식 대비 꽤 괜찮게 나와 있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흐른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 등속 조인트 손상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타르만 묻어나고요. 링크 볼에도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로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새는 건 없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등속 조인트, 안쪽 등속 조인트 보이시죠? 타르만 묻어나오죠, 여러분들. 여기 구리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구리스면은 묻어야 되는데 떨어지잖아요. 이거는 바닥에 붙어있던 타르가 저기 고착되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이 정도는 꽤 괜찮게 나온 모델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가지고 도로 주행 해보고 제가 해드린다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 반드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도로 주행하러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0년식 SM5 신형 LE 모델의 도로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옵션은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는.
오토파킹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년에 한 15,000km도 안 주행을 했다, 한 12,000, 3,000km 정도 주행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50km 도로인데요. 60km 지금 달리고 있고요. 70km고요. 차는 잘 나가네요. RPM도 안정되어 있고요. 항상 가는 KS모터스 루트로 가서 활주쪽에 올라오는 소리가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동안 영상이 좀 늦게 올라왔어요. 저 구독자님들도 오셔가지고 왜 이렇게 영상이 안 올라오냐 그러는데 지금 경쟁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이쪽이 뭐 헤이딜러도 그렇고 차차차 나가고 있고 케이카 나가고 있고 그러는데, 저희들 주력으로 나가는데 헤이딜러보다는 차차차를 더 많이 나가는데요. 아, 너무 가격이 너무 많이 견적을 내놓고 가가지고 가격을 깎는 분들이 많은지, 그런 분들 때문에 매번 플랫폼에서 그러지 말라고 경고장이 날라오는데, 저희들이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 경쟁력이 좀 떨어져서 차를 좀 그동안 못 갖고 왔거든요. 저희들도 좀 대책을 좀 강구하고 있고요. 저희들은 직접 가니까요. 누구 시키는 게 아니고요. 아, KBS 모터 루트하죠. 하부, 예. 지름 소리 나는 거 없으니까. 예, 저희들이 직접 가가지고, 제가 직접 가가지고 손님들 응대하니까 신뢰를 얻어서 갖고 올 확률은 많은데 불러주질 않으니까, 일단은 손님들이 저희를 초이스를 안 해주니까 그 부분이 조금 몇 달 전부터 이렇게 쌓이고 있으니까 저희들도 노력을 좀 해서 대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하랴 이거 헐려 힘드네. <laughs> 대각을 지나온 이유는 바퀴 한 짝씩 물고 넘어가야 다리가 뒤틀리면서 그때 끼득끼득 소리가 난지를 체크해 본 거고요. 자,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목표로 차를 15대를 갖고 했으면은 저번 달에는 반 정도밖에 못 갖고 왔어요. 좀 차를 찍을 만한 차들이 갖고 온다고 다 찍을 순 없어요. 그 괜찮은 차를 우리 구독자님한테 드려야 되니까 그런 차들만 엄청나 보니까 저번 달에는 조금 영상을 못 찍었어요. 많이 좀 사과드리고요. 좀 더 열심히 해서 저 발품 더 팔아가지고, 예전에는 아예 말자 그런 식으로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조금이라도 갖고 올 수 있는 확률이 있다면은 더 적극적으로 덤벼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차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들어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힘 좀 나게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링크 확인할게요. 링크 유격 있으면 껐덕껐덕 소리 나죠. 예, 유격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자, 오른쪽 바퀴 물고 넘어가겠습니다. 바퀴만 따로 넘어가서 혹시 체크 한번 해볼게요. 따로 한 번 더.
네, 하체 쪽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는 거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자, 오늘 또 날씨가 되게 좋네. 비 온 다음이라서 그런지 딱 가을 날씨가 시작된 것 같아요. 그늘에 가니까 좀 선선하더라고, 바람이. 저번 주까지만 뜨거운 바람 불었는데 선선한 바람이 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차 노가다이가 안 좋다고, 노가다이라고 하면 안 되고 lower arm이죠. Lower arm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지적받았었는데 요거 수리하러 경인공업사 왔고요. 우리 공장장님이 수리 잘 해줄 거니까 우리 공장님 <laughs> 차는 이 부분이 제일 잘 고칩니다, 인천에서. 그러니까 혹시 주변에 인천에 있으신 분 있으면 차에 관련된 일 있으면 뭐든지 연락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친절 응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 수리하는 과정 저희들은 좀 다른 일 보러 가야 되니까 우리 공장장님 사진 찍어서 보내주기로 했으니까 사진 찍어서 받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2010년 11월 등록에 SM5 신형 LE 모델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무사고 차량이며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고맙게도 미션 오일, 엔진 오일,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오일, 제네레이터, 스타트 모터, 냉각수 교환, 점화 플러그까지 교환해놨다고 하니까 경정비는 싹 다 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제가 김준호가 해드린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반드시 약속 지킬 거니까 여러분들 요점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판매 예정가는 320만원, 320만원을 책정했습니다. 어느 분들보다는 저렴하게 내놨다고 생각되고요. 또 관리가 되어 있는 차고 또 색상 또한 예쁜 색이니까 괜찮게 메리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were playing with fire. Everything turned to dust.
When we aimed to fly higher, we got lost and dragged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